안녕하세요, 미남입니다. 파워볼 단돈 1만원으로 시작해서 과연 얼마치 마감까지 가능할까요? 어떤 분들은 1출로 시작하고 어떤 분들은 2출, 3출로 시작해서 정말 안 될 것만 같은 금액인 100, 200에 성공을 합니다. 다들 어떻게 해서 이 금액에 접근이 가능했던 것일지 정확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면서 본격적으로 시작할게요. 극소액 자본으로 고액 마감을 어떻게 하는지 오늘 전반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먼저 극소액을 충전합니다. 소액으로 시작해서 고액 마감을 해야 하니까 준비물은 소액이겠죠. 그리고 구간 분석을 하고 나서 적합한 내 구간이 나왔는지를 봅니다. 내 로직이 나왔는지 체크를 하는 거죠. 상당히 최근에 자주 나왔다든지 혹은 빈도수가 꾸준하게 보였던 구간이라든지 혹은 밸런스 분석이 잘 맞는 구간이라든지 혹은 먹기 쉽고 예상하기 쉬운 구간이라든지 등등 특징이 있는 구간이 보일 겁니다. 그런다 싶으면 바로 배팅 진행을 하시는데 제일 먼저 1만원으로 시작할 시에는 시작부터 바로 엎어치기로 강수를 두시면 됩니다. 소액 자본으로 빠르게 고액으로 가시려면 제일 초반부부터 분위기를 확 잡아두셔야만 합니다. 내 쪽으로 강승부를 띄워놓는 것이 그만큼 중요한데요. 1출로 시작을 해서 먹죽을 하시거나 혹은 미적을 꾸준히 진행을 하신다면 결국에는 당연히 고액 마감을 물 건너 갈 뿐만 아니라 마틴 진행도 어렵게 되기 때문에 빠르게 방향을 긍정적으로 잡으려면 이런 무모한 방법이 꼭 필요합니다. 1만원으로 5번 정도 해보시고 2만원으로는 3번, 그리고 3만원으로는 2번 이런 식으로 진행 시에 연승을 가지고 가시게 되신다면 파워볼 시작한 지 단 30분 정도 만에 엄청난 금액적인 이득이 오게 될 것입니다. 물론 엎어치기 진행을 하신다면 말이죠. 소액 플러스 엎어치기 플러스 연승이 합해져서 더할 나위 없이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게 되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셨을까요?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신다면 다들 1만원부터 출발해서 기본 한 7만원 정도까지는 이 방법으로 적게 시작 후에 크게 마무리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렇게 초반 앞 30분 정도를 진행하게 되었다라고 하신다면 이제는 본격적으로 바로 금주에 도전하시면 됩니다. 엎치 후에 베팅을 진행하실 적에는 주의점이 있습니다. 금액을 낮추게 된다면 제한이 걸리게 될 수 있기 때문에 보통 30분에서 최대 1시간까지 휴식을 가지신 뒤에 여유있게 시작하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다시 분석을 해서 3연승을 목표로 가되 이때 미적이 났다면 그냥 올인해서 바로 먹고 커버하자라는 위험한 생각보다 또 1만원을 재충을 해서 안전하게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그 외에는 진행이 잘 되지 않고 더디어도 그냥 그렇게 고정배수로 안전하게 가는 것이 좋습니다. 이 전략의 경우 하루에 한 번만 기회가 오고 그 기회를 날리면 다음날로 기회를 잡아야만 합니다. 안 되고 난 뒤에는 또 무모하게 갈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너무 많이 잃게 될 수 있으므로 비추하는 방법입니다. 하루에 딱 한 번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1만원으로 진행을 하셔서 얼마든지 수익을 원활하게 보시려면 이런 방법들이 꼭 필요합니다. 별거 아닌 전략일지라도 지금 할 수 있는 최적의 방향이 될 것입니다. 소액일 적에는 솔직히 말해서 이런 식으로 고액보다도 훨씬 더 합리적인 방법들이 필요합니다. 어떻게 진행하는지에 따라서 금액적인 부분에서의 변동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수 없는 베팅 방법이라기보다는 실수를 커버할 수 있는 베팅 방법 혹은 전략을 세워두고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무모하게 도전할 만한 상황이 오게 되면 그 욕심을 버리고서 나아가는 방법을 택하는 게 가장 주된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아직까지도 이 부분에 대한 확신이 없다라고 하신다면 부디 확신이 생길 때까지 열심히 노력하시고 분석으로 구간 보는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극소액으로 출발해서 대박 마감 얼마든지 여러분들도 가능합니다. 단지 어떻게 진행하는지에 따라서 달라질 뿐입니다. 어려움 없이 확실한 진행하실 수 있도록 좋은 방법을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영상은 영상일 뿐입니다. 인터넷 강의 좋지만 궁금하거나 이해 안 되는 건 저한테 카톡으로 꼭 물어보고 배워가십시오. 그게 다른 사람보다 한 발자국 더 가는 길입니다. 이상 미남이었습니다.